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침에 눈 떴는데 손가락 마디가 뻣뻣하고 욱신거린다. 계단 오르다가 무릎이 찌릿하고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속이 더부룩해서 뒤척이게 된다. 아, 나이 들어서 그래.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은 꼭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병원에서 본 수천 명의 어르신들 딱 한 가지를 바꿨더니 몸이 조용해졌어요. 그게 뭐냐고요? 바로 매일 아침 삶은 계란과 이것 한 숟갈. 어떤 분은 손 붓기가 사라졌고 어떤 분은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 증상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보이지 않는 염증입니다. 그 불씨가 몸속에서 계속 피어오르는데 우리는 그걸 노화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오 년 동안 시니어 건강만 연구해 온 은퇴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민수입니다. 올해로 여든한 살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진료한 수많은 어르신들 중 이것 하나로 몸에 불을 끈 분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약도 아니고 영양제도 아닙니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음식이에요. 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한 가지에 대해 근거, 실제 사례, 그리고 실천법까지 아주 차근차근 말씀드릴 겁니다. 혹시 지금 몸에 자꾸 이상 신호가 오고 있다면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오늘이 당신 몸을 바꾸는 진짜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 진료실에서 있었던 아주 인상 깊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칠십팔 세 김춘자 어르신. 얼굴이 잔뜩 찌푸려진 채 진료실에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아침마다 손가락이 퉁퉁 부어요. 발목도 자꾸 시큰거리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요. 그냥 몸이 여기저기 다 불타는 것 같아요. 저는 조용히 어르신의 손을 살펴봤습니다. 정말로 마디마디가 부어 있었고 무릎은 살짝만 눌러도 통증을 느끼셨어요. 어르신, 혹시 아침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웃으시며 이렇게 답하시더군요. 에이, 그냥 계란 하나 삶아 먹고 말아요. 요즘은 입맛도 없고 대충 때우게 되네요. 그 말에 저는 조심스럽게 한 가지를 제안드렸습니다. 계란은 아주 잘 드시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 한 스푼만 추가해 보시겠어요? 이게 바로 염증을 잠재우는 아주 강력한 음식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의 핵심, 아마씨유였습니다. 김춘자 어르신은 고개를 갸웃하며 이걸 계란에 올려 먹는 거예요? 하셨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죠. 삶은 계란 노른자 위에 아마씨유를 한 숟갈 툭 떨어뜨려서 함께 드세요. 딱 이 주만 아침 식사로 그렇게 드셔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니어분들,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딱 삼 주 후 김 어르신이 다시 내원하셨어요. 그날은 얼굴 표정부터 달랐습니다.
선생님, 손이 예전처럼 뻣뻣하지 않아요. 무릎도 그 시큰한 느낌이 거의 없어졌고요. 밤에 푹 자게 된 건 오랜만이에요. 저는 그 순간 정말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그 변화가 비싼 주사나 약 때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식탁 위 한 스푼 계란과 아마씨유가 만든 결과였습니다. 아마씨유엔 오메가삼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인 리그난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염증의 열기를 진정시키고 혈관과 장기, 관절의 부담을 줄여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계란과 함께 먹으면 위장에도 부담이 적고 흡수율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살면서 처음 느꼈어요. 먹는 걸로 내 몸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걸요. 여러분, 염증은 조용히 퍼지지만 이렇게 조용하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식탁 위 그 한 숟갈이 몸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냥 뻐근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염증이었어요. 김춘자 어르신처럼 몸 여기저기가 아프고 뻐근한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요, 제가 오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 증상들 대부분이 염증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염증은요, 쉽게 말해 몸속 세포에 미세하게 불이 붙은 상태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다치면 붓고 열나고 아프잖아요? 그게 염증 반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염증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몸속에서 조용히 아주 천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증상들 한번 들어보세요. 아침에 손가락이 뻣뻣하다. 무릎이 자주 시큰거리거나 욱신하다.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가 찬다. 자고 일어나도 피곤이 가시지 않는다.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이 흐려진다. 이런 증상들 그냥 지나치시나요? 여러분, 이게 바로 만성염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연구에서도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만성 저강도 염증 상태에 있다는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럼 염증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먼저 혈관을 좁게 만들고 혈압이 오릅니다. 관절도 마모시키고 무릎 통증이 생깁니다. 소화를 방해하고 위장이 불편해집니다. 기억력에 영향을 주고 치매 위험이 커집니다. 피로물질을 쌓이게 해서 항상 몸이 무겁습니다. 즉, 염증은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무너뜨리는 조용한 파괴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염증을 잡아야 할까요? 약이요? 물론 필요할 수도 있죠. 하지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은 바로 항염 식습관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삶은 계란과 아마씨유 한 스푼. 이 조합은 세포의 염증 반응을 줄여주고 피로를 완화하고 심지어 기분까지 맑아지게 도와주는 자연 항염 치료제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특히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간 해독과 뇌세포 회복에 아주 탁월합니다. 아마씨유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리그난이 들어있어서 염증의 원천을 진정시키는 데 효과가 큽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계란 하나와 아마씨유 한 숟갈, 이 간단한 한 끼가 당신의 몸속 불을 꺼주는 작지만 강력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염증은 몸속에서 조용히 퍼지며 우리 건강을 무너뜨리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 염증을 약 없이 안전하게 그리고 매일 습관처럼 관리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방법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권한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삶은 계란과 아마씨유 한 스푼. 이 두 가지 따로 드셔도 건강에 좋지만 함께 먹으면 항염 효과가 배로 커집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첫째, 삶은 계란은 몸을 회복시키는 기초 재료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 셀레늄, 비타민 비십이, 콜린 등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고루 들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콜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건 간 해독을 돕고 세포막을 회복시키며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또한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유지, 면역력 향상, 그리고 호르몬 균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아마씨유는 몸의 불을 꺼주는 진정제입니다. 아마씨유에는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삼 지방산, 그리고 여성 호르몬과 비슷하게 작용하는 리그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오메가삼는 혈액을 맑게 하고 관절 부기와 통증을 낮추며 뇌 건강, 심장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아마씨유 하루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섭취 시 씨알피 수치염증의 지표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아침 시간에 함께 먹었을 때 효과가 가장 큽니다. 왜 아침일까요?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공복 상태에서 흡수율이 가장 좋고 염증 조절 호르몬 작용이 가장 활발하기 때문입니다.
계란은 아침 공복에 먹었을 때 단백질이 근손실 방지에 효과적이고 아마씨유는 위장 부담이 없으며 간 기능을 도와 염증 분해 기능이 활발해집니다. 게다가 이 조합은 속도 편안하게 해주고 식사량을 조절해주는 포만감 효과도 있어 다이어트를 걱정하시는 어르신들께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침에 삶은 계란 한 개 준비. 아마씨유 일 스푼을 노른자 위에 톡 떨어뜨려서 함께 한 입에, 가능하면 따뜻한 물이나 두유 한 잔 곁들여 드세요. 맛도 고소하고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싶으실 겁니다. 김춘자 어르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선생님, 그럼 그 계란하고 아마씨유 도대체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은 건가요? 그걸 그냥 따로따로 먹어도 되나요? 언제 먹는 게 효과가 가장 좋을까요? 시니어 여러분, 오늘 제가 그걸 아주 쉽게 딱 하루 오 분 루틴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약도 필요 없고 복잡한 조리도 필요 없습니다. 계란 하나 삶고 아마씨유 한 숟갈 떨어뜨리면 끝. 하지만 이 단순한 조합이 당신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하루를 맑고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아침 루틴은 하루의 방향을 바꾸는 한 끼입니다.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컵 드세요. 이 미지근한 물 한 컵은 밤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깨우는 역할입니다. 다음으로 삶은 계란 한 개를 준비하세요. 전날 저녁에 미리 삶아 두셔도 좋습니다. 이제 사라진 계란 노른자 위에 아마씨유 일 스푼을 톡 떨어뜨려서 함께 드세요. 고소한 맛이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처음엔 조금 낯설지만 삼 일만 드셔보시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여기에 가능하시면 따뜻한 두유 한 잔이나 오트밀 한 숟갈을 곁들여 보세요. 위에 부담도 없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왜 꼭 아침에 먹어야 할까요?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우리 몸은 염증 억제에 가장 민감한 상태입니다. 이때 계란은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고 아마씨유는 세포의 염증을 잠재우는 진정제 역할을 합니다. 즉 아침 한 끼가 온몸을 진정시키는 골든타임이 되는 거죠. 주의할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아마씨유는 생으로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볶거나 데우면 오메가삼 성분이 파괴돼요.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꼭 냉장 보관하시고 이에서 삼 주 안에 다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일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혹시나 못 먹는 날이 있어도 괜찮아요. 선생님, 까먹어서 하루 빠뜨리면 어떡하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지 완벽함이 아닙니다. 일주일에 오 일만 실천하셔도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마음속으로 결심하셨을 거예요. 내일부터는 계란 하나 삶고 아마씨유 한 스푼 올려서 꼭 먹어봐야겠다. 맞습니다. 그 결심이 바로 당신의 몸속 염증을 잠재우는 첫 행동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계란과 아마씨유 아침 루틴, 정말 이거 하나로 몸이 바뀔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가장 확실한 대답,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분은 올해 구십일 세 정순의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양쪽 무릎에 파스를 붙이고 계셨어요. 선생님, 저는 계단만 올라도 무릎이 너무 시큰해서 잠을 못 자요. 아침엔 손이 부어서 젓가락도 잘 못 집겠고요. 이젠 늙은 몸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때 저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니요, 순애 어르신. 이건 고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매일 아침 계란 하나 삶으시고 그 위에 아마씨유 한 숟갈만 떨어뜨려 보세요. 딱 한 달만 그렇게 해보시겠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지만 사실 저는 속으로 걱정했어요. 구십일 세 이미 연세가 많으시고 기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셨거든요. 그런데요, 정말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삼 주 뒤 다시 병원에 오신 정순의 할머니는 지팡이를 안 짚고 계셨어요. 표정도 훨씬 밝아졌고 걸음걸이도 한결 안정돼 보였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무릎도 덜 아프고 손도 덜 붓고 잠도 잘 와요. 무엇보다 손주 결혼식 날 지팡이 없이 걸어 들어갔어요. 그날 제 딸이 울더라고요. 엄마, 오늘따라 얼굴이 맑아 보여요 라고요. 그 말 들으면서 정순의 어르신도 눈시울이 붉어지셨고 저도 그날은 진료실에서 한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쉽게 포기하던 것들이 사실은 돌봐주길 기다리던 몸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아침마다 손이 붓는 건 몸이 염증으로 보내는 에스오에스고요. 무릎이 시큰거리는 건 관절이 염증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신호를 외면하지 않고 식탁 위 한 숟갈로 응답했을 때 우리 몸은 아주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정순의 어르신처럼 당신도 충분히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삶은 계란 하나, 아마씨유 한 스푼. 이 조합을 꾸준히 실천하셨을 뿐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신의 식탁 위에도 이 기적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소중한 시니어 여러분, 우리는 오늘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한 가지 건강 습관을 배웠습니다. 바로 삶은 계란과 아마씨유 한 숟갈. 이 조합이 당신의 몸속 염증을 잠재우고 무릎 통증을 줄이고 피로와 붓기를 가라앉히는 하루의 항염 루틴이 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건 약도 아니고 비싼 보충제도 아닙니다. 마트에서 누구나 구할 수 있는 음식 조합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아침 루틴 오 분 요약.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컵, 삶은 계란 한 개, 노른자 위에 아마씨유 한 스푼 톡, 따뜻한 두유 한 잔 곁들여 드시기. 식사 후 가볍게 오 분 걷기. 이걸 매일 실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사 일에서 오 일만 해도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도 꼭 기억하세요. 아마씨유는 생으로 드시고 냉장 보관하세요. 하루 한 스푼 이상은 금물입니다. 몸에 맞는지 확인하면서 천천히 시작하세요. 사실 어르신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이거예요. 나이 들면 그냥 이렇게 사는 거지 뭐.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지금 이 순간에도 몸을 바꾸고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김춘자 어르신, 정순의 할머니처럼 계란 하나 아마씨유 한 숟갈로 지팡이 없는 삶, 통증 없는 삶을 되찾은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오늘 당신 식탁 위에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통증을 줄이고 몸과 마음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충분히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걸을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 하나, 아마씨유 한 숟갈로 여러분의 내일이 더 가벼워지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은퇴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